자, 이제 모의국회를 체험하러 들어가 보실까요? 이곳에서는 여러분들이 국회의원이 되어서 법률안을 제안하고 법을 만드는 과정을 통해 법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. 여기는 의원석으로 국회의원들처럼 이 자리에 앉아 발언을 듣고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실제 국회의사당처럼 전자투표 시스템 또한 갖추어져 있어 투표 결과는 전면에 걸려있는 이 전광판으로 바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의장석으로 국회를 대표하는 국회의장이 회의를 진행하고 질서를 유지하는 자리입니다. 여기 모의국회 체험을 통해서 국민의 마음과 생각을 대변해서 국민을 위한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이 되는 건 어떨까요?
국회에서는 국회의원들이 국민을 위한 법을 만들거나 바꾸고 없애는 일을 한답니다. 여러분들도 여기 모의국회 체험을 통해서 국민의 마음과 생각을 대변하고 국민을 위한 법을 만드는 훌륭한 국회의원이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?